여러분 안녕하세요. 좀처럼 볼 수 없는 대세녀, 취미는 다육입니다. 저는 지난 토요일 날 우리 가수님 트로트립 부산 콘서트에 다녀왔습니다. 부산 콘서트에서는 비가 왔지만 그래도 실내에서 하는 공연이라 비에 영향 없이 재미있게 잘 봤어요. 지난 춘천 공연 때는 너무 멀어서 제가 6시 공연은 보다가 중간에 나왔거든요. 기차 시간이 늦어가지고. 그런데 이번 공연은 6시 공연까지 다 끝까지 보고서도 퇴근길까지 보고도 그렇게 올 수 있었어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키핑장에 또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이렇게 며칠 만에 나오면 꼭 저를 놀래키는 아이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놀래키는 아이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아이 칼큘러스라고 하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배가 터졌어요. <laughs> 오늘 와보니까 이렇게 배가 터졌습니다. 근데 터진 것도 꼭 무슨 가면 쓴 히어로 같지 않아요? 얘가 이렇게 터진다는 것은요, 성장을 한다는 뜻이에요. 겉껍질을 뚫고 나오려고 이렇게 배가 터진 겁니다. 전 처음에 얘 배 터졌을 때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그랬나 보다 하고 그랬더니 아니었어요. 클라고 이렇게 배가 터진 겁니다. 칼큘러스. 귀엽죠? <laughs> 이렇게 물보석을 머금고 있잖아요. 이렇게 물보석을 머금고 있는 아이들, 애들도 너무 덥겠다 싶어서 제가 물을 한번 샥 뿌렸습니다. 그리고 저를 제일 놀래켰던 아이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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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예요. 이 아이. 우왕, 너무 예쁘죠? 요 선인장 아이가 꽃을 폈습니다. 얘 이름이 수박선인장이에요. 처음에 샀을 때는 수박처럼 완전히 동글동글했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laughs> 작은 화분에 심어줬더니 옆으로 못 크고 이렇게 위로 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 키운 거죠. 얘는 조금 넓은 화분에 옮겨주면 다시 수박 모양이 될까요? 얘 수박선인장 어쨌든 21년도에 샀으니까 와, 3년 만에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3년 만에 저 처음 봐요. 이 수박 선인장 꽃이요.
여러분, 대체적으로 선인장 꽃이 엄청 예쁘지요. 화려하고 예뻐요. 이렇게 또 꽃 안에 또 꽃 모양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수박선인장 꽃 저도 처음 봅니다. 얘 아기 때 사가지고 제가 3년을 키워서 드디어 이렇게 예쁜 꽃을 보게 되었답니다. 아, 기특해요. 이렇게 3년을 키워낸 저도 기특하지 않습니까? 수박선인장 꽃입니다. 얘 정말 제대로 잘 키우면요, 진짜 수박 모양인데 제대로 여기 줄무늬도 있잖아요. 제대로 수박인데, 아, 참 안타까워요. 요 아이 꽃 다 지면 제가 조금 넓은데 옮겨서 제대로 형태를 잘 잡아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요 습지아 볼까요? 와, 습지아 이 아이 많이 컸죠, 애기들. 제가 신봤다 했던 하나, 둘, 셋 많이 컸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아이요, 굉장히 비싸다고 막 제가 자랑했던 아이 반대리에 이 아이 뽑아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뽑아서 큰 화분에다 심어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뽑는 것까지 하고 심는 거는 제가 영상을 못 보여드렸어요. 자, 지금 보여드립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영상으로 그냥 퉁칠래요. <laughs> 그것도 다시 편집하려니까 엄청 힘들고요. 저 오늘 무지 바쁩니다. 어디 가야 돼요. 이걸로 퉁칠게요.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넓게. 자, 보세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줬습니다. 이제 여기서 뿌리 좀 펴고 살겠지요? 다리 좀 펴고 잘 살겠지요? 그리고 요 가지도 이렇게 올려주려고 이렇게 화산석도 올려놨습니다. 자, 이렇게 심었어요. 반대리에. 자태양 선인장이죠. 오늘 와보니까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제가 그동안 요거요. 요게 뭔지 궁금했거든요. 요 자국이 왜 있을까? 아, 그랬더니 이게 바로 꽃, 요거 꽃대가 다 피고 나서 떨어진 흔적이네요. 그러니까 작년에 요거 꽃대 떨어진 자리이네요. 태양 선인장도 키우면 키울수록 재미있고 신기하고 예쁜 선인장이에요. 얘가 태양을 닮았다고 했잖아요. 위에서 보면 태양 같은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은 둥근 태양처럼 보이는, 그래서 자태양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진짜 태양 같나요? 요런 색깔 선인장도 있다는 것.
제가 오늘 전체적으로 봤고요. 물을 한번 줬습니다. 수박선인장 제가 그래도 안 놓치고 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또 내일은 슈퍼콘서트 현장에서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